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누군가랑 같이 있는데 갑자기 방 안의 공기가 싹 바뀌는 거요? 오늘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힘, 우리 관계를 좌우하는 심리적인 장, 영어로는 필드라고 하죠. 여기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라고스에서 택시를 탔어요. 근데 잘 가던 기사님이 갑자기 입을 꾹 닫고는 막 불안한 눈빛으로 창밖을 살피는 거예요. 말 한마디 안 했는데도 차 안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죠. 운전자도 그리고 나도 느낄 수 있는 이 기운? 대체 이게 뭘까요?
네, 바로 이 공기 중에 떠도는 듯한 불안한 무언가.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 미스테리입니다. 그 열쇠는요, 놀랍게도 정신분석학에 숨어 있습니다.
정신분석학에서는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바로 이인적 장, 그러니까 bipersonal field라고 합니다. 이 개념을 만든 바랑해라는 부부 정신분석가가 있었어요. 이분들이 뭐라고 했냐면 두 사람이 만나면 그냥 1 더하기 1은 2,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둘이 만나면 완전히 새로운 제3의 존재가 탄생한다. 바로 그들만의 독특한 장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신기하죠?
자, 이 과정은 아주 간단하게 시작돼요. 일단 이렇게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그냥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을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각자의 개성을 뛰어넘는 제3의 존재, 즉 우리가 말하는 장이라는 새로운 실체가 딱 하고 태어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장이라고 하니까 분위기랑 비슷한 거 아닌가? 환경이랑은 뭐가 다르지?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 차이점을 제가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먼저 분위기. 우리가 보통 아, 오늘 분위기 왜 이래? 하잖아요. 그건 장의 일부에 불과해요. 예를 들어 병동 분위기가 오늘은 좀 가라앉았네? 할 수 있죠. 하지만 장은 훨씬 더 큰 개념이에요. 그 분위기는 물론이고 의사랑 환자, 간호사들 사이의 모든 상호작용, 보이지 않는 규칙까지 다 포함하는 말 그대로 그 관계 전체를 돌리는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인 거죠.
다음은 세팅과의 차이점. 세팅은 뭐 상담 시간이나 장소처럼 딱 정해진 틀을 말해요. 이건 잘 안 변하죠. 이걸 연극에 비유하면 세팅은 그냥 무대예요. 반면에 장은요? 그 무대 위에서 매 순간 바뀌는 배우들의 감정, 대사, 관계, 바로 연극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다르죠? 마지막으로 유대와는 뭐가 다를까요? 우리 둘 사이에 끈끈한 유대가 있다고 하잖아요. 이 유대는 두 사람을 잇는 끈 같은 거예요. 하지만 장은 그 끈이 놓여있는 더 넓은 운동장 같은 개념입니다.
운동장 땅이 고르고 좋아야 끈을 잡고 잘 뛸 수 있겠죠. 이처럼 장의 상태에 따라서 유대가 더 강해지기도 혹은 약해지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이 보이지 않는 장이라는 건 그냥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요? 천만에요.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바로 우리가 이 장을 적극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장은 절대로 고정된 게 아니에요. 소설가 솔벨로의 작품에 이런 멋진 문장이 있어요. 어떤 인물이 자신의 존재감을 마치 향수처럼 공간에 뿌려서 그곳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죠. 네, 바로 이렇게 의도적으로 심리적인 공간의 성격을 바꾸는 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상담에서도 분석가들은 바로 이 장의 미세한 변화를 아주 예민하게 포착해요. 그걸 통해서 지금 이 사람이 내면에서 어떤 힘든 여정을 겪고 있는지 혹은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를 읽어내는 거죠. 자, 이제 정말 가장 강력하고 희망적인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바로 이야기를 통해서입니다. 이 이야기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아주 부정적이거나 꽉 막혀버린 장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이해하려면 정신분석가 비온이 말한 알파 기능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해요. 어렵게 생각할 것 없고요. 그냥 정신적 소화효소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효소가 분해해서 영양분으로 만들잖아요. 알파 기능도 똑같아요. 날것 그대로의 감정, 혼란스러운 경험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다룰 수 있는 생각이나 의미로 소화시켜주는 능력인 거죠. 그러니까 변화의 열쇠는 바로 이거예요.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감정이 막 밀려올 때 그걸 그냥 두는 게 아니라 거기에 단어를 붙이고 장면을 만들고, 즉 하나의 이야기라는 틀을 입혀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꽉 막힌 장의 분위기를 바꾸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에요. 자, 그럼 실제 사례를 한번 볼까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훨씬 잘 와 닿으실 거예요. 니노라는 환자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어느 날 춤추는 꿈을 꿨는데 그게 너무 불안했던 거죠. 그 꿈 얘기를 하면서 상담실 전체를 아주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꽉 채워버렸어요. 자, 보세요. 니노는 막 무너져 내리는 춤을 꾸는 꿈 때문에 고통스러워했죠. 분석가는 그 고통과 불안으로 가득 찬 장을 느꼈어요. 그때 분석가가 새로운 이야기를 딱 던집니다. 그거 마치 타이타닉호가 가라앉을 때 그 위에서 벌어지는 댄스 파티 같네요. 이 한마디, 이 새로운 이미지가 던져지자마자 니노의 고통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다시 대화가 가능해졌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게 바로 이야기의 힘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주로 상담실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이 장이라는 개념을 우리 실제 삶, 일상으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게 우리랑 얼마나 관련이 깊은지 알게 되실 겁니다.
레나투라는 또 다른 환자의 이야기가 아주 흥미로워요. 이 경우는 무슨 대단하고 극적인 해석 한 방으로 바뀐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아주 안전하고 꾸준한 관계의 장 속에서 수년에 걸친 미묘한 교류를 통해 서서히 변화가 일어난 케이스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레나토가 상담 중에 정말 뜬금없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있잖아요. 접시를 끓는 물에 바로 넣으면 나중에 닦기에 진짜 힘든 막이 생겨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냥 설거지 팁일까요? 아니죠. 이건 정말 강력한 비유였어요. 분석가는 이 말을 이렇게 알아들은 겁니다. 너무 뜨거운 물, 즉 너무 강하고 날카로운 해석이나 개입은 오히려 상대방의 마음을 닫게 하고 단단한 방어막을 만들 수 있다. 그러니 따뜻한 물처럼 부드럽고 신중하게 다가와 달라 라는 어쩌면 분석가에게 건네는 조언이었던 거죠.
자, 그럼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첫째, 우리는 누구를 만나든 그 사람과 보이지 않는 장을 함께 만들고 있다. 둘째, 이 장은 그냥 우리 둘을 합친 것 이상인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제3의 존재다. 셋째, 우리의 감정, 생각, 행동이 이 장의 영향을 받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우리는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관점을 통해서 이 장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그렇다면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겨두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직장에서 동료와 집에서 가족과 혹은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 어떤 장을 만들고 계신가요?